안녕하십니까, 쌍칼입니다. 오늘이 10월 6일, 바람도 그렇게 불지 않고 지금 보시다시피 정말 깨끗한 가을 하늘을 보고 계십니다. 쌍칼이 운영하고 있는 이 행복한 농장에서 이렇게 쭉 둘러가면서 가을 하늘을 이렇게 보니 구름도 한 점 없고 정말 참 멋진 가을입니다. 요 앞에 보이는 숲속은 거의 상수리 나무가 거의 대부분인데요. 아마도 저 나무 밑에 가면은 도토리 꿀밤이 벌겋게 흘러 있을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오늘은 또 원치 않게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가 행복한 농장에 겨울 동안 먹을 배추를 키우고 있는 배추밭인데요. 며칠 전서부터 보이시나요? 배추를 모조리 이렇게 갉아먹습니다. 이게 누구의 소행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배추가 이 흔적도 없이 이 뿌리만 이렇게 남고 이렇게 갉아먹습니다. 여기도 뭐 이렇게 맛있게 식사를 하시고 잎사귀 몇 개 흘러 있는 거 이렇게 말라 있고요. 여기도 이제 배추 속이 노랗게 차려고 하는데 참 이렇게 해놓고 옆에 또한 여기 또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도. 야, 정말 이거 참 농사가 일이 힘드는 게 아니고 이 야생동물과의 전쟁이 이게 장난이 아니네요. 그러면은 이 배추만 이렇게 갉아 먹었느냐? 그게 아닙니다. 배추밭 너머에는 무를 심어 놨는데요. 이걸 이제 무를 씨앗을 심어 가지고 한 포기씩만 딱 놔두고 이렇게 쭉 키웠습니다. 키웠는데 뭐 뿌리까지도 없어요. 이제 잎사귀 다 갉아먹으니까 무가 아직 어리고 이러니까 죽었겠죠. 근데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뜯어 먹어버렸어요. 여기도 그러네요. 모조리 뜯어 먹어버렸습니다. 아, 이게 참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고라니 같으면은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렇게 뜯어 먹을 텐데, 이놈은 어떻게 된 게 한쪽 가에서부터 차근차근 먹어 들어옵니다. 여기도 보면은 무를 이렇게 뜯어 먹고요. 또 배추 한 포기 먹고요. 저쪽에 또 배추 한 4분의 3분의 2포기는 먹었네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삭삭삭삭 갉아먹었어요. 그래서 이게 제 추측으로는 토끼의 소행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토끼 같으면 똥을 눌 텐데 토끼 똥도 없어요. 토끼 똥도 아무리 찾아봐도 이런데 뭐 토끼 똥도 없고, 발자국은 뭐 발자국도 잘 모르겠고요. 아, 참 이게 어떤 놈 소행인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배추마저도 그냥 나는 사서 먹고 포기를 할까 생각하다가 마침 이 그물 걷어놓은 게 조금 있어서 일단은 그물을 한번 쳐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배추밭을 빙 돌아서 그물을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하, 이게 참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께 이 배추 도둑놈을 고발을 합니다. 어느 분이 누가 이렇게 배추를 이렇게 뜯어 먹는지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시면은 제보를 좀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배추가 참 너무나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집사람 와서 배추 쌈 싸먹게 한 포기만 뽑아가자고 그러는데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그것도 그만큼 내가 아끼고 이렇게 키우는데, 야, 이거 참 이 쌍칼한테 잡히면은 죽겠죠? 죽습니다. 바로 뭐 이거는 누가 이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쌍칼한테 걸리면은 바로 끝장입니다. 공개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그런데 참 희한하죠. 이 짐승이 똥도 하나 안 싸놓고 발자국도 안 남기고, 그렇다고 사람이 이러지는 않았을 테고. 여기 보면은 요게 무슨 발자국 같기도 한데 고양이는 아닐 테고, 틀림없이 고라니 같으면은 여기 한번 뜯어먹고 저기 한번 뜯어먹고 돌아다니면서 뜯어먹습니다. 근데 이거는 분명히 고라니는 아니거든요. 아, 참 어렵네요. 그래서 이 야생동물 퇴치망을 설치를 하는데요. 일단은 그물이 있어야 되고요. 저기 보이시다시피 이 쇠파이프가 튼튼한 게 있어야 됩니다. 이 쇠파이프를 어느 정도 간격에 맞춰서 박아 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 케이블 타이, 뭐 끈으로 묶어도 되는데요. 이 케이블 타이 이거 아시죠? 이렇게 끼워 가지고 이렇게 딱 조르면은 튼튼하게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그런데 또 여기가 이렇게 들리죠? 이렇게 요런 데는 돌을 주워다가 또 이렇게 눌러줘야 됩니다. 이렇게 돌을 주워서 눌러 가지고 이 짐승님들께서 못 들어오도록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어쨌든 포기를 하려고 했었는데요. 예, 배추를 뺏기고 싶지 않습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배추 도둑놈을 고발을 하고요. 오늘은 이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